아빠 모시고 와야지. 아빠 어디 가셨어? 저기 있네. 아빠, 아빠. 아빠 식사하세요.
풍순, 아빠 식사하세요 해야지. 아빠 식사하세요.
아빠, 아빠.
아빠 식사하세요.
<laughs> 간다.
아버지 식사하세요.
왜?
아, 고생했지.
야,
산책하느라고. 산책 겁나 힘들지?
왜? 왔어?
아이고, 저 꼬리 흔드는 거 봐. 쉴 새도 없이 흔들어.
밥 먹어?
밥 먹으시래요. 밥 드시래요. 가자. 가자.
너무 세게 흔든다.
가자.
꼬리가 힘이 없겠다.
아유, 아유 귀여워. 고마워요, 이풍순. 앉으세요. 잘했어요, 이풍순. 아, 닭가슴 삶아줄 거야. 이거 닭곰탕 내일 오픈하는데 엄청 많이 들어있어.
이거, 이거 탁 주면 안 돼?
됐어요? 안 되지, 그거는. 간이 돼 있어서.
안 됐어?
음. 이게 딱 이 인분이야, 이 인분. 아, 피 아파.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. 그리고 딱 날씨 추우니까 몸보신에도 좋고. 너무 시원하지?
아, 시원하긴 시원한데. 이거 양념 안 하는 거야?
이거 간장, 그냥 간장게장.
그냥 간장게장 그냥 먹는 거야?
응, 응. 이게 왔더라고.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 되게 실하고 너무 시원한데?
생선찜. 어휴, 내 새끼. 밥 먹어서 안 먹어도 돼요.
언제 먹었어?
얼마 안, 먹- 안 됐어.
아, 얼마 안 됐어?
아까 세 시, 어, 네 시 그때 한 번?
육 개월에 한 번씩 회충이야. 온 가족이 다 같이 먹어야 된대.
그냥 밥 먹고 먹고도 뭐 돼요? 옛날에는 밥 안 먹고 먹고 그랬는데 우리 해충.
엄마도 까줘야지, 여보. 엄마, 엄마.
왜? 또 뭐 자기는 해충 먹고 나만 있나?
아, 먹어야지. 다 같이 먹어야지.
응.
이거를 손으로 하나하나 다 찢, 이렇게 찢어서 하나하나 한 거래.
그러니까.
음. 그러니까 엄청 정성스럽게 만든 거지.
봐봐.
무항생제에다가. 그리고 일단 너무 시원해, 그치?
아이고, 국만 먹어도 배부르다.
아니, 진짜 딱 건강한 맛이야.
<laughs>
국물 한번 딱 들이켜봐, 엄마.
음.
너무 시원하지?
음.
딱 이런 날씨에 먹기 딱이야. 어르신들한테도 좋고, 애들한테, 아이들 있는 집에도 좋고.
어제 한잔한 사람들한테 좋고.
좋고, 다 좋고, 건강에 좋고. 음, 드세요.
극장에 그렇게 너 챙기던데.